고지혈증에 좋은 음식 궁합. 혈관 청소는 이렇게. 일. 양파와 친구들. 양파와 표고버섯, 니아신이 양파의 퀘르세틴 흡수율을 높여줌. 양파와 땅콩, 니아신과 불포화 지방이 퀘르세틴 흡수를 극대화. 양파와 케일, 섬유소와 엽록소가 콜레스테롤 감소를 돕고 퀘르세틴 흡수율도 up. 양파와 파인애플, 브로멜라인 효소가 퀘르세틴 흡수율을 높여 면역력 강화. 이 등푸른 생선과 통곡물, 채소, 고등어, 연어 등 등푸른 생선, 혈액은 맑게 콜레스테롤과 혈압은 낮게. 통곡물, 콜레스테롤 배출 돕고 혈당 조절. 다양한 채소, 콜레스테롤 배출과 동맥경화 예방. 삼. 콩류와 해조류, 두부콩밥, 식물성 단백질, 이소플라본으로 콜레스테롤 다운. 미역, 다시마 등 해조류, 알긴산이 콜레스테롤 흡수 억제와 배출 촉진. 혈관 건강, 먹는 걸로 지켜요. 간단하게 활용해서 건강한 식단 만들어 보세요. 좋아요, 구독 꾹.